안녕하세요. 저는 푸바오 할부지 사육사 강철원입니다. 아, 푸바오 매일매일 행복해라는 책이 이제 두 번째로 나왔는데, 첫 번째에서는 아마 태어나고 어린 시절 육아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다면, 어, 두 번째 책에서는 이제 푸바오의 성장 과정, 아마 청소년기까지 여러분들이 못 보셨던 푸바오의 성장 과정들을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푸바오의 성장 과정을 모두 재미있는 그림책, 아주 멋진 그림책으로 만나볼 수 있는 포토북입니다. 어, 푸바오 매일매일 행복해라는 표현은 아주 적절한 표현이라고 생각이 돼요. 푸바오가 태어나면서부터 사실은 할부지인 저는 행복했고, 아, 그리고 이제 엄마인 아이바오도 아마 푸바오가 늘 행복하기를 바랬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푸바오를 응원해주시는 우리 독자분들도 함께 행복했으면 하는 바람을 늘 가지고 응원을 해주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책을 만나는 모든 분들이 매일매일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이 제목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어, 푸바오 매일매일 행복해를 읽어주시는 독자분들에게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동안 푸바오에게 사랑을 보내주신 어, 내용들, 그리고 어, 푸바오 할부지에게 보내주신 응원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어, 푸바오 매일매일 행복해라는 책을 만나면서 여러분들의 일상이 모두 행복으로 가득 차고 넘쳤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여러분들의 일상을 응원합니다. 푸바오 매일매일 행복해! <laughs>